바로 아, with 코로나. 아, with 코로나가 오늘 시사 퀴즈 정답이었죠. 예. 자, 그래서 일 번 with 코로나. 자, 당첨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끝번호 아, 삼육팔삼 님, 또 오공이칠 님, 또 육오공팔 님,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정확한 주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아, 출경대 유튜브 댓글창 그리고 게시판에 문자 함께 소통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면서, 자, 이제 오늘 마지막 코너, 예, 오늘의 시사가요 순서 가겠습니다. 어, 코로나 백신이 넘쳐난다는 프랑스에서 이 회 이상 백신 접종률은 불과 오십육 퍼센트 정도인데요. 어, 요즘도 하루에 코로나 확진자가 이만 명 넘게 발생하다 보니 백신 접종률을 최대한 높이는 게 프랑스 정부의 지상 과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프랑스 정부는 이달부터 식당이나 카페 또 공연장 등에 출입하려면은 보건 패스를 제시하도록 하는 강경책을 쓰고 있는데요. 미접종자들을 불편하게 만들어서 접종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그런 정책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조치가 시행이 되자 세계에서 가장 통치하기 힘들다는 국민답게 저항도 만만치 않다고 합니다. 보건 패스는 코로나 백신 접종을 완료했거나 또 바이러스에 걸렸다가 항체가 생겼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그런 증명서인데요. 어, 최근에 프랑스에서는 어, 소셜미디어에 가짜 보건 패스를 만들어주겠다는 광고들이 등장했다고, 어, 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 그런데 그 값이 삼백오십 유로, 아, 우리 돈으로 사십팔만 원 정도로 만만치가 않습니다. 되게 엄청 비싸네요. 어, 그야말로 이 가짜 보건 패스 어, 암시장이 생겨났다고 할 수 있겠는데, 아, 위조업자들은 의사들의 개인정보를 해킹을 한 뒤에 그 의사의 명의로 건강보험 전산망에 들어가서 가짜 증명서를 만든다고 합니다. 아, 최근에 프랑스의 한 의사는 건강보험 전산망에서 자신의 명의로 허위 보건 패스가 오십여 개나 만들어졌다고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또 한 백신 접종센터에서는 백신을 접종받지 않은 사람 백여 명에게 허위의 접종 증명서가 발급됐다고 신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에, 어떤 나라에서든, 에, 아, 어떤 나라에서는 백신이 모자라서, 백신이 모자라서 아우성인 반면에 또 어떤 나라에서는 백신이 넘쳐나도 맞지 않겠다고 아우성이니 참 이 불평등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사 가요는요, 김부용의 풍요 속의 빈곤 띄워드리면서 오늘 순서, 금요일 순서 마무리하죠. 자, 이 프로그램은 티엔 이 점 영 이상을 가진 아버지의 바다 두도액젓, 그리고 성인 학생들에게 정규학력 인정과 졸업장이 주어지는 남인천 중고등학교와 함께했습니다. 지금까지 육각수였고요. 저는 월요일에 다시 뵙죠. 여러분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항상 네 주위엔 수많은 남자들의 행렬, 너의 관심사려 아낌없는 배려, 넌 행복하겠지. 그런 너였기에 물론 난 눈에 잘 리 없지. 그저 멀리서만 너의 모습을 바라볼 뿐이지. 우연히 알게 된 너의 생일 저녁에 쓸쓸히 혼자인 너를 봤어, yeah. 당연히 누군가 함께일 거라는 우울한 상상만.